와, 3kill 했어.
红军飞哪？红军飞哪？
오,
你想往飞啊？
아, 그럼 바다로 건널래, 안전하게?
你想往哪飞？
아니야, 바다로 가면 더 늦어.
我想去
그냥 가자, 그냥 가자.
아니, 배로 건너.
오케이.
我随意吧，随意。
필사타.
배 없어.
我要去城场再说他吧。
열, 정.
야.
白军啊！
나갔네, 이 사람.
红军，挂甲灯都是烟 花子。
아, 애들 안 지키겠지, 설마?
红军，红 军， 自己人，自 己人。
아유, 아마 근데 강남 쪽으로도 떨어진 애들 별로 없던데?
红军都是自己人，咱都是烟花。
兄弟，我跳了，兄弟。
누나 이런 야비한 짓 하겠어.
别跳了，兄弟。
아야, 제발 쏘지 마. 이거 소리 듣고 와, 애들.
오라에 다 죽여, 여기.
야, 너네 근데 도핑 물약 없어?
나 있어.
방금 진통제 먹고 그래서 안 돼.
왜 안 먹어? <laughs>
지금 천천히, 하나 먹어서 천천히 차고 있어.
나 먹었다. 아씨, 빨리. 야, 근데 스쿼드 치고 엄청 빨리 줄었다.
<laughs> 오, 뭐야, 나 사비올 있는데 또 먹었지?
나도, 나 부드스 있는데 4배율 또 있어.
근데 배열이 너무 높으면 안 좋더라, 나는.
솔직히 8배율은 약간 좀 많이 가깝다 이 생각 드는데 4배율이 제일 적당해.
이거 안 지진 느낌이거든?
어, 여기 아무도 없는 듯한 느낌인데.
오,
兄弟，东西 我 丢的
이 꿀집 좀 한번
왜?
吗？
털어볼까? 지훈이 우리 딴 솔로야.
야, 강남이 안 터졌다고?
그니까 강남이 안 털렸다고?
강남이 안 털렸다고? 말이 돼, 이게? 우와, 이 꿀집들이.
근데 꿀집 치고 아무것도 없다 나는.
자기장 뭐, 각각.
<laughs> 내가 간진반 없는 거니? 어, 야, 자기장 온다.
어머, 나 스카 풀 세트.
오키, 5탄.
가자.
역시. 오키.
빨리 자기장 안으로 가자. 더 뒤졌다가는 괜히 자기장만 더 맞는다. 얻는 것보다.
오, 걸어갈 만하다, 이 정도면.
또 어딘데?
다시 아래쪽?
애들 포치킨 쪽에 맞나 보다. 포치킨 이쪽에.
한 500m 되겠다, 약간 거리.
치킨집에 갈만하지.
아, 씨발.
아씨. 여기 누구 있네.
설마 보급이 또 우리에게?
아, 이젠 그만 떨어졌으면 좋겠어, 보급.
보급 줘? 이거 쏘면은 보급 주냐? 내가 쏘는 거야, 이거.
어? 어?
진짜 우리 쪽이야?
아니? 아, 그니까 저게 <laughs> 예전에 BJ가 어떤 BJ가 그냥 장난으로 총을 쐈더니 진짜로 거기 떨궈줬어.
응.
<laughs>
아, 나도 봤어요. 그래서 내가 싸운 거.
<laughs>
<laughs>
야, 5mm 부족한 사람.
우리 지금 부족할 리는 없는 것 같아. 몇 발 있는데?
258.
어, 그럼 나 좀만 주라.
한 60발?
어, 그 정도? 아, 저 5mm 이거 듣겠네. 아, 일단 줘봐. <laughs> 갖고 있을게.
왜 넌 몇 갠데?
나 240발.
아, 넌 <laughs> 꺼져.
<laughs>
아, 근데 드링크가 왜 하나도 없냐?
꺼져. 한 4배율 하나, 아, 4배율 들고 있어야 되나?
오, 여기 또, 야, 이거 5탄,
야, 여기 구상 하나 남아.
어?
이게 5탄 90발 있는데 누가 먹을 사람?
구상 남아.
나 하나 있긴 한데.
구상 두 개는 있어야 돼.
어, 나 그럼 구상 주라. 나 구상이 아예 없어.
아, 수직 손잡이가 있었는데.
여기 집 2층에 있어. 2층 저기, 저쪽 안,
오, 잠시 이거 뭐지? M4잖아? 나 M4 쓸래.
개머리판 없잖아.
그냥 나 M4가 좋아.
개머리판 없으면 스카가 더 낫다는데?
밤 10시가 지나면
그래?
어.
어디선가 뜨겠지.
미성년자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응?
청소년 여러분은 종료해 주시고 귀가해
<laughs>
거기 2층 조그만 방에 있어.
주십시오.
그 계단 뒤쪽으로.
오케이.
올라온 방향 뒤쪽으로.
오케이, 오케이.
아, 근데, 아.
발견, 아, 뭐, 7탄을 좀 버릴까? 오케이.
우리.